이천이십육 학년도 수능 국어 일 번부터 삼 번. 아, 이거 딱 보고 좀 당황하셨죠? 오늘 이 세 문제를 완벽하게 해체해서 앞으로는 이런 유형 절대 안 틀리게 제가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해 볼까요?
자, 오늘은 총 다섯 단계로 이 문제 세트를 아주 그냥 제대로 씹어 먹어 볼 건데요. 먼저 독해의 두 엔진이 뭔지 핵심 원리부터 잡고요. 그 다음에 지문을 아주 탈탈 털어서 완벽하게 해부해 볼 겁니다. 그리고 실전 문제풀이에 바로 적용해 보고, 이게 진짜 중요하죠. 출제자들이 파놓은 함정, 이거 어떻게 피하는지 알아볼 거고요. 마지막으로 오늘 배운 내용 머릿속에 딱 남도록 최종 정리까지 해드릴게요.
네, 첫 번째 순서, 독해, 두 개의 엔진입니다. 이 문제 전체를 꿰뚫는 가장 핵심적인 개념부터 딱 잡고 시작하죠.
아, 진짜 이런 경험 다들 있으시죠? 분명히 글자는 다 읽었는데 머릿속에 남는 게 하나도 없는 거. 나 혹시 바본가 싶고. 근데 여러분, 이거 절대 여러분 머리 탓이 아니에요. 뭐냐면 우리 뇌에서 독해를 담당하는 두 개의 엔진이 따로 놀아서 그래요. 오늘 이 두 엔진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그 원리를 제가 확실하게 알려드릴게요.
이 지문 전체를 딱 한 문장으로 요약해라 하면 바로 이 단순 관점이라는 개념이에요. The simple view of reading. 이름 그대로 정말 심플해요. 복잡한 독해 능력을 해독 곱하기 언어 이해. 이 두 가지로 딱 정리해버리는 거죠. 아주 강력한 틀입니다. 이것만 알면 지문이 그냥 한눈에 쫙 들어와요. 자, 그럼 이론은 알았으니까 이제 지문을 직접 뜯어봐야겠죠. 단순 관점이라는 이 안경을 딱 끼고 지문을 들여다보면 출제자가 어떤 단어들로 이걸 설명하는지, 핵심이 뭔지 바로 보일 겁니다. 같이 한번 해부해보죠. 자, 지문에서 말하는 두 개의 엔진, 바로 해독이랑 언어 이해입니다. 해독은 뭐냐? 그냥 글자를 보고 소리내서 읽는 능력이에요. 기술적인 거죠. 반면에 언어 이해는 그 읽은 내용의 의미를 파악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는 기계적으로 글자를 읽는 거고 다른 하나는 그 속뜻을 이해하는 능력인 거죠. 완전히 다른 차원의 이야기입니다. 자, 이 표, 별표 다섯 개 치세요. 진짜 중요합니다. 해독이 되냐 안 되냐, 언어 이해가 되냐 안 되냐, 이 두 가지 축으로 사람을 딱 네 가지 유형으로 나눌 수 있다는 건데 이게 왜 중요하냐? 출제자들이 이런 거 너무 좋아하거든요. 딱 떨어지잖아요. 다음 중 유형 삼에 해당하는 학생은, 이런 식으로 문제 내기 정말 좋죠. 이건 거의 출제 공식이라고 봐도 돼요. 좋습니다. 이제 개념도 알았고 지문 분석도 끝났어요. 그럼 이제 실전이죠. 배운 걸 가지고 문제 하나하나 부숴봅시다. 일 번부터 가시죠.
자, 일 번 문제. 일치하지 않는 것은 전형적인 내용일치 문제죠. 이런 건 지문 다 읽고 풀면 시간 낭비예요. 어떻게? 선지부터 보는 겁니다. 선지에서 키워드를 딱 잡고 그게 지문 어디에 있는지 찾아가서 맞나 틀리나 오엑스 게임하듯이 빠르게 확인하는 거예요. 우리 목표는 지문 내용이랑 정면으로 딱 부딪히는 그 녀석을 잡아내는 겁니다. 정답의 근거 바로 여기 있습니다. 읽기 경험과 말소리 듣기 경험이 모두 필요하다. 여기로 핵심 단어 딱 하나만 꼽으라면 바로 모두예요, 모두. 둘 중 하나만 있으면 안 되고 둘 다 있어야 한다는 거죠. 이 단어 하나에 함정이 다 걸러집니다. 자, 그런데 삼 번 선지를 볼까요? 읽기 경험이 듣기 경험보다 앞서야 한다. 어라? 갑자기 없던 순서 이야기가 튀어나오죠. 지문은 분명히 둘 다 필요하다고 했지 뭐가 먼저고 나중이고 순서를 정해준 적이 없어요. 이게 바로 전형적인 함정입니다. 필요 조건을 슬쩍 선후 관계로 바꿔치기 한 거죠. 그러니까 이건 당연히 틀린 말이죠.
자, 이 번 문제입니다. 단순 관점에 대한 비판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이런 비판 문제는요, 꿀팁 하나 드릴게요. 정답은 거의 구십구 퍼센트 지문 마지막 부분에 있어요. 필자가 자기 이론 설명 다 하고 나서 물론 이런 한계도 있습니다 라고 셀프 디스하는 부분, 거기를 찾으면 돼요. 딴 데서 찾을 필요가 없어요.
거봐요. 역시나죠? 지문 마지막에 떡하니 나와 있잖아요. 어떤 과정을 거치는지 설명하지는 않는다. 그러니까 이 모델은 독해 능력이 뭐랑 뭐로 구성되는지는 알려주는데 그래서 머릿속에서 구체적으로 어떤 과정을 거쳐서 의미를 이해하게 되는지는 설명을 못한다는 거예요. 이게 이 모델의 치명적인 약점이라고 스스로 고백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오 번 선지를 딱 보면 의미를 이해하는 사고 과정을 밝히지 못한다. 어때요? 방금 지문에서 봤던 작용 과정을 설명하지 못한다는 말이랑 그냥 똑같은 말이잖아요. 단어만 살짝 바꾼 거죠. 이러니 정답일 수밖에 없죠.
자, 대망의 삼 번 문제입니다. 보기가 나오는 문제, 수능 국어에서 변별력을 가르는 가장 중요한 유형이죠. 바로 적용 문제입니다. 이건 뭐냐면 지문에서 배운 이론을 도구 삼아서 보기에 나온 새로운 상황을 분석하는 거예요. 개념을 진짜 제대로 내 것으로 만들었는지 확인하는 문제라고 할 수 있죠.
이런 보기 문제 풀이의 첫 단계는 뭐다? 보기의 정보를 지문의 개념으로 바꾸는 거예요. 자, 학생 A부터 볼까요? 단어는 빠르고 정확하게 읽으니까 해독은 플러스. 근데 내용은 파악 못하니까 언어 이해는 마이너스. 그럼 학생 B는 발음이 부정확하니까 해독은 마이너스. 근데 말로 들려주면 이해하니까 언어 이해는 플러스. 어때요? 이렇게 정리하니까 상황이 딱 보이죠?
이때 지문의 이 부분이 딱 떠올라야 합니다. 말로 들려주었을 때 핵심 내용을 파악할 수 있다면 해독 발달 이전에 언어 이해가 발달된 것. 이거 완전 학생 B 얘기잖아요. 그쵸? 아까 봤던 네 가지 유형 중에 뭐예요? 해독은 안 되는데 언어 이해는 되는 바로 유형 삼에 해당하는 학생인 거죠.
그런데 사 번 선지를 보세요. 학생 B는 읽기 경험을 통해 핵심 내용을 파악할 수 있게 되었다. 이건 말이 안 되죠. 왜? 보기에서 학생 B는 읽을 때는 핵심 내용을 파악하지 못한다고 분명히 못 박았잖아요. 주어진 조건이랑 완전히 반대되는 말을 하고 있으니까 이게 바로 틀린 설명인 거죠. 너무 명백하죠?
자, 이렇게 문제 다 풀었는데요. 정답 맞히는 것도 좋지만 더 중요한 건 내가 왜 틀렸나 혹은 출제자가 뭘 노렸나를 아는 거예요. 가장 대표적인 함정 유형 하나를 같이 짚어볼게요. 아까 일 번 문제의 삼 번 선지, 이거 은근히 헷갈려서 고른 친구들 많을 거예요. 왜 그럴까요? 그냥 뭔가 말이 그럴듯해 보이니까? 아니에요. 이건 출제자가 아주 정교하게 설계한 논리적인 덫입니다. 한번 파헤쳐 보죠.
이 함정의 핵심은 필요 조건을 선후 관계로 슬쩍 바꿔버리는 거예요. 지문에서는 A랑 B 둘 다 필요해 라고 말했는데 선지에서는 A가 B보다 먼저 와야 해 라고 순서를 만들어버리는 거죠. 이건 정말 정말 자주 나오는 패턴이니까 필요 순서 왜곡 함정 이렇게 이름 붙여서라도 꼭 기억해 두세요. 다른 문제 풀 때 또 만날 겁니다, 분명히. 자, 그럼 오늘 우리가 이 문제들을 탈탈 털면서 배운 것들, 앞으로 다른 문제 풀 때도 써먹을 수 있는 핵심만 딱 뽑아서 여러분의 문제풀이 연장통에 넣어드리겠습니다. 최종 정리 시간입니다.
자, 딱 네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째, 지문의 핵심 개념을 내 걸로 만들어라. 그래야 문제가 보입니다. 둘째, 이게 내용일치인지 비판인지 적용인지 문제 유형부터 파악해라. 전략이 달라지니까요. 셋째, 정답의 근거는 무조건 지문 안에 있다. 뇌피셜로 풀지 마세요. 마지막 넷째, 논리적 함정의 패턴을 익혀라. 특히 방금 본 필요 순서 왜곡 같은 거요. 이 네 가지만 몸에 익히면 국어 점수 무조건 오릅니다.
자, 오늘 우리는 독해의 두 가지 엔진, 해독과 언어 이해를 배웠습니다. 그럼 이제 여러분 스스로에게 한번 질문을 던져보세요. 나는 지금 어떤 엔진만 너무 굴리고 있지? 혹시 그냥 문제만 많이 풀면서 글자 읽는 해독 훈련만 하고 있는 건 아닐까요? 아니면 그 의미를 곱씹는 언어 이해 훈련도 같이 하고 있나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 것, 거기서부터 여러분의 국어 공부가 진짜 시작될 겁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